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십이월도 딱 이틀 정도 남았네요. 이제 십이월이 끝나갑니다. 음, 아마 어제 굉장히 충격적인 <laughs> 인사로 아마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음, 김건희 특검이 어제부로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오늘 김건희 특검이, 어, 민중기 특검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 뭐 새로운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기존에 이미 나왔던 내용들 중심이고요. 일흔여섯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음, 그리고 스무 명을 구속 기소를 했고요. 근데 사실은 김건희 씨와 관련된 거는 그렇게 많이는 없습니다. 다 별건 수사로 해서 넘겼고, 자, 이렇게 이제 특검, 세계 특검이 끝이 났는데요. 어, 지금 세계 특검에 들어간 예산을 한번 지금 우리가 계산을 해보니까요. 국회 예산처에서는 지금까지 들어갔던 돈이 오백구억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세계 특검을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앞으로 특검이 이게 공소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무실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인력이 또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삼 개 특검을 하는데 들어간 돈이 약 한 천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천억 원 들여서 했는 수사가 옛날에 검찰이 했던 수사 내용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러면 이 돈이 어떻게 쓰였을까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내일이죠. 내일 아마 통일교 특검을 여당 단독으로 통일교와 신천지 특검을 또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자, 거기다가 또 내년 일월 팔일 십이월 임시국회 끝나기 전까지 또 여당은 제이 종합특검, 그러니까 이 세 개, 세 개 특검에서 수사가 미진한 열네 개 혐의를 또 모아서 또 수사를 한다고 그래요. 또 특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상설특검, 관봉권과 쿠팡 관련된 상설특검이 또 운영 중이죠. 거기에 오늘 정청래가 또 특검을 하겠다는 게 있습니다. 바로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이게 일 심에서 유죄가, 무죄가 났습니다. 그랬더니 이거를 또 특검을 하겠다고 그래요. 야, 정말 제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희가 사설을 쓰면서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특검청을 하나 만들어라.
맞아요.
아예 검찰청 없앴으니 특검청 만들어서 그냥 수사해라 마음대로.
예.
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해도 해도 너무하고 이거는 참 그 검, 이 문재인 시절부터 이 정권에 이르기까지 이른바 자기들이 그렇게 틈만 나면 떠들었, 어, 목매어 떠들었던 검찰개혁이 어디로 갔어요?
예? 네.
예, 검찰개혁의 에, 결말은 특검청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예.
참, 네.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게 특검을 이렇게 뻑적지근하 이게요. 헌법, 어, 우리가 헌정사상 최장기간 육 개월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고, 저, 이 최대 인원, 그리고 최대의 이 재원이 들어간 특검입니다. 근데 결과는 또 없습니다. 그랬더니 또 이 차 특검을 하겠다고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기존 시스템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수사기소 분리를 목 놓아 부르다가 기어코는 검찰청 폐지는 해놨는데 이제 이게 뒷감당이 될까 하는 두려움도 또 좀 있을 거예요.
네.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좀 이렇게 몰고 가겠다라는 생각도 있을 것이고, 아, 지금 뭐 제일 기가 막힌 거는 국가 예산이죠.
네.
말이 쉬워서 오백억, 천억이지 그게 어마어마한 큰 규모의 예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네.
이거를 정말 국가에서 꼭 배분되어야 하는 곳에 배분이 된다면은 엄청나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그런 규모의 예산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뭐 정말 그 우리가 결과에 대해서 딱히 이렇게 딱 부러지게 아 정말 특검이 해서 요거는 참 여러 가지로 결과가 좋았네 라고 평가할 만한 것도 없는 데다가 이렇게 큰 규모의 예산을 갖다 쓴다는 거 이거 정말 무책임한 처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참 정말 이 돈 한 푼 벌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국민들의 정말 피와 땀이 있는 세금을 이렇게 흥청망청 써댑니다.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돈 벌어줘, 돈 벌어본 적은 없지만요.
네. 네.
삥땅 쳐본 적은 많잖아요.
아, 그렇죠.
예.
우리 전문용어로 슈킹이라고.
예, 슈킹.
<laughs> 네.
그 일본 말이에요. 예.
죄송합니다. 일본말 써서. <laughs> 하여튼 참, 야, 남 돈 이렇게 쉽게 쉽게 음, 얻어 쓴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또 흥청망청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쿠팡이요. 음, 어제 김범석 어, 이 창업주 어, 대주주가 지금 뭐 미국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청문회도 나오지 않겠다고 그러는데 오늘 전격적으로 또 보상안을 내놨습니다. 음, 쿠팡 회원들 삼천삼백만 명 일 인당 오만 원을 보상하겠다. 어, 근데 보니까요. 쿠팡의 이용권에는 오천 원밖에 못 쓴대요. 그 다음에 쿠팡 이츠에 오천 원, 쿠팡 트래블 상품에 이만 원, 알럭스 상품에 이만 원. 뭐 이래갖고 이제 합의 오만 원, 네 가지 구매 이용권을 쪼개서 지급하겠다.
울고 있네.
이렇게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참 우리나라 이 뭐 이재명 정부는 쿠팡한테는 꼼짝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심지어 국정원이 쿠팡이 중국 가서 뭐 이렇게 건지는데 다 협조해 줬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래가서 쿠팡이 이거 어 정부의 지시에 따라서 했다니까 쿠팡 저 이 미국의 주가가 그냥 엄청나게 올랐어요.
아, 폭동했더라고요.
네, 참 쿠팡은 이래도 돈 벌고 저래도 돈 벌고 정부는 뭐 하는 겁니까? 왜 이렇게 쿠팡한테만 가면 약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국회의원들 쿠팡 임원들 나오면 뭐 address, name 뭐 이런 질문만 해서 진짜 거의 코미디예요, 코미디 진짜. 아 정말 어떻게 질문 네 name, address 뭐 이런 질문만 해대니 진짜 나와서 얼마나 코미디를 하겠습니까, 진짜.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참 이거 말고 여러분들 아마 저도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지금 쿠팡에 대한 소송, 개별 소송, 이거 아마 우리 정익진 변호사가 이거 지금 법무법인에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이 법무법인 동인입니다. 동인에서 하고 있는데 이거 하면 제가 정 변호사한테 물어봤어요. 야, 이거 하면 뭐 돈, 야, 돈도 안 들고요. 하면 기본적으로 한 오십만 원씩 한대요. 어, 받, 받을 수 있답니다. 자신 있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나중에 아마 요거 소개하는 그 아마 여러분 알게 될 텐데 이거 무조건 하시면 <laughs> 일단 돈 벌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어, 예. 어, 살림살이 보태면 좀 되겠네요.
예, 일단 저는 전 가족이 하려고 그래요.
예.
<laughs> 다 회원이니까. 하여튼 쿠팡은 요번에 제정신 좀 차리게 됩니다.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정부가요, 이 마트 이 심야 영업 못하게 하고 일요일 영업 못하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쿠팡이 급격히 커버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그 굉장히, 굉장히 그 천문학적인 적자였거든요, 처음에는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코로나, 코로나가 이제 쿠팡에게는 그야말로 신의 한 수 같은 그냥 갑자기 그냥 서광이 쫙 비치는 그런 거였고, 거기다가 사실상 전통상권, 전통시장, 중소 영세상인들 보호한다고 해놓고 저런 쿠팡을 살찌운 거죠.
네.
예, 정부 정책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통제는 안 되고, 예, 이 지경이 된 거죠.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요. 저희가 세 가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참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이혜훈의 토항. 과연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지금 조금 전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입장을 냈습니다. 이혜훈 어, 이 후보자에 대한 윤 어게인 논란에 대해서 스스로 단절 의사를 표명해라. 스스로 단절 의사를 표명해라. 야, 참 기가 막힙니다. 자, 요 이야기 함께 해보고요. 어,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음, 나는 계획이 있다 연말까지 했는데 오늘 나온 이 에이아르에스 조사도 보면 정말 국민의힘은 정말 가망이 없습니다. 오히려 지지율이 떨어졌습니다. 자, 요 이야기와 함께 아, 지금 어, 또 여러 가지 이슈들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